현재 일라이와 지연수는 우리 이혼했어요에 함께 출연하고 많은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유튜브 채널 뒤통령 이진호에는 지연수에 대한 많은 동영상을 연이어 올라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최근 게재된 영상에서는 유튜브 채널 소유자 이진호가 이 문제의 이유에 대해 밝혔습니다. 유튜버 이진호는 최근 게재된 영상에서 지연수 관련 영상을 왜 이렇게 많이 올렸는지에 대한 질문을 많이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 질문에 이진호는 사실 지연수 씨가 방송에서 했던 말들이 그만큼 많았던 겁니다. 그 내용을 하나하나 팩트체크하다 보니 분량이 많아진 것뿐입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이 유튜버는 영상 끝에 부분에 지연수 씨 본인에게 연락을 여러 번을 취했지만 답을 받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이진호의 동영상에 대부분 사람들이 일라이를 옹호했고 지연수에게 실망감을 드러냈습니다. 한편 지연수는 현재 전 남편 일라이와 함께 리얼타임 드라마 우리 이혼했어요에 출연하고 있습니다. 팔 회에서 일라이는 지연수의 소개로 식물 유통회사에 면접을 보러 갔습니다. 여기서 일라이는 업무 적성을 파악하기 위한 실기 테스트를 받았습니다. 택배 상하차부터 평소 관심사였던 사진 촬영과 번역 업무에 이르기까지 능숙하게 일처리를 해냈습니다. 특히 사진 촬영 테스트에서는 일라이는 수준급 실력을 과시했고 바로 쇼핑몰 업로드가 가능한 수준이라는 회사 대표의 호평을 얻었습니다. 이 장면을 본 많은 시청자들은 일라이의 첫 한국 정착 성공을 축하를 보냈습니다. 또한 이날 방송에서 두 사람은 앞으로의 방향을 결정하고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함께 상담에 나섰습니다. 지금까지 지연수는 이진호의 영상에 자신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진호의 영상을 올리자 많은 사람들이 민수는 나쁜 영향을 받을까봐 걱정 많이 했습니다. 과연 일라이와 지연수 이 문제들을 해결하고 재결합할 수 있을까?